광주의 생생한 소식만을 전해드리는 생생광주. 안녕하세요. 정서연입니다. 삼월이 시작되자 하루가 다르게 따뜻한 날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새학기가 시작되기 전 광주 하남 사회복지관에서는 광산구에 자리한 이십여 개 학교 학생들이 마음을 모아 교복 나누기 행사를 열었다고 합니다. 봄 햇살보다 따뜻한 그 현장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광주 하남 종합사회복지관. 이른 아침부터 복지관 건물 앞으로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기나긴 사람들의 행렬이 이어지는데요. 사람들 발길이 끝없이 이어지는 이유 안 들어볼 수 없겠죠.
교복 나눠준다 해갖고 왔거든요.
아, 교복 나누기 행사한다 그래서 친구들하고 왔어요.
광산구의 후원과 하남사회복지관의 힘으로 이루어진 교복 나눠주기 행사.
학생들에게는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게 하고 학부모님들에게는 경제적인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교복 나눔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사람들 인파 몰려들고
지금 백오십삼 분 오셨거든요. 여기 다 하시면은 한 이백 분 넘으시겠는데요.
접수처에서는 사람들에게 번호표를 나누어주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기다리시는데 다시 한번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 저희가 준비한 교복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순서대로 들어가서 보고는 계시는데 많지 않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내년에 하게 되면 더 많은 교복들 저희가 준비해서 무료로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복을 만나기까지 기나긴 기다림 끝에 안으로 입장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따라 저희도 함께 교복 구경에 나섰는데요. 마치 매장을 야외로 옮겨놓은 듯 광주 광산구에 위치한 이십여 개의 중고등학교의 교복이 몸단장을 깨끗이 마치고 새 주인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교복 가짓수가 많고요. 그리고 깨끗해요. 그 중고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요즘 굉장히 물가도 비싼데 교복값이 비싸잖아요. 근데 와서 보니까 이렇게 저는 일부 좀 저가로 판매를 하는 줄 알았더니 또 무료로 나눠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고 다른 구에서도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제 사이즈랑 맞는 교복 찾아서 너무 좋아요.
뿐만 아니라 교복을 잘 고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봉사자들과
두껍잖아요. 근데 그러면 교복 같은 경우는 이런 와이셔츠니까 괜찮을 텐데. 네.
교복을 손쉽게 입어볼 수 있는 탈의실까지 흐뭇한 표정으로 교복을 고르는 아버지와 아들을 보니 교복 나누기 행사 대성공인 것 같죠? 하지만 사람은 몰려들고 교복은 한정돼 있다 보니 사이즈 찾기는 하늘의 별 따기. 아쉬운 마음만 안고 그냥 돌아서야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 제가 원하는 게 없어서 좀 남, 남의 거라도 좀 챙겨가려고 <laughs> 아쉬움이 많습니다. 내년에는 더 빨리 와야겠어요. <laughs>
이런 분들의 마음을 달래주기 위해서 행사장 한편에는 한 유통회사의 지원으로 바자회 행사도 마련돼 있었는데요. 단돈 천 원이면 어떤 물건이든 새 주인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물건 많이 샀어요. 필요로 한 거, 뭐 손주도 주고, 어? 강아지도, 강아지 옷도 하나 사고, 예, 가격이 마음에 들어요. 뭐 좋은 일에 쓴 것 같아. 서로 돕고, 필요로 하는 사람 또 가져가고.
단 하루지만 나눔이라는 이름으로 그 어느 때보다 훈훈한 정이 가득했던 행사였습니다.
저희가 스물여섯 개 학교 한 오백 벌을 준비했는데 지금 많은 주민들이 오셨습니다. 예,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런 행사를 많이 갖게 함으로써 저희 복지관이 더욱더 나눔과 실천, 나눔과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려주는 교복으로 서로 간의 정을 나누는 행사. 작은 것부터 함께 나눌수록 우리가 사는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